하나님, 하나님으로 꿈꾸는 자가 되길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기도하는 자가 되길 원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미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바라는 존재로서 우리를 불러주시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동안 하나님에 대하여서 기쁨과 감사를 가지고 예물을 드린 모든 성도들의 손길, 가정, 기업, 일터, 또 자녀들의 모든 삶 가운데 주장하시고 이끄시어서 풍성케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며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입니다. 강건함으로 지켜주셔서 몸도 마음도 쇠 먹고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그 안에서 승리와 소망으로 살기를 원하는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 큰 은총의 열매로 함께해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